안녕하세요, 곰세입니다. 오늘도 Hill Climb Racing 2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제가 브론즈 3가 되면서 새로운 코스들이 열렸습니다. 다크로드, 첫눈이란 코스가 열렸는데요. 빅 에어컵, 다크로드, 첫눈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빅 에어컵 먼저 진행하겠습니다. 탭하여 계속하세요. 악셀을 밟고 머리가 올라가면 브레이크를 밟아서, 브레이크가 아니라 사실은 후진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사륜이 돼가지고 뒤로도 가고 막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머리가 들리면 후진을 넣어서 중심을 잡아줘야 돼요. 1위. 이 같은 코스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뭔가 이렇게 코스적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여지는 게 보면은. 다른 친구들 다 어디 갔죠? 다 넘어졌나요? 그렇다면 무사히 완주만 하면 되지만 그럴 순 없고, 이게 또 속도를 줄이면 더 잘 넘어지더라고요. 앞으로도 넘어지는 수가 있어요. 예. 넘어지지 않았네요. 다들 잘 따라왔구나. 자, 세 번째. 자, 승부를 가르는 세 번째 경기. 오, 안 돼, 안 돼, 가, 가, 가! <laughs> 자, 마지막 경기는 꼴등을 했는데 토탈은 그래도 1위. 자, 다크로드 한번 볼까요? 자, 다크로드는 어떤 코스인지. 오, 일단 언덕이 훨씬 심하고요. 오, 오, 1위, 1위, 간신히 1위. 두 번째 경기. 자, 다크로드에서 벌어지고 있는 두 번째 경기입니다.
오, 넘어질 뻔했어. 오, 계곡 같은 걸 막 뛰어넘고 그러네. 물구덩이. 오, 잘했어, 잘했어. 끝에 와서 방심하다가 또 <laughs> 넘어지는 수가 있어요. 승부를 가르는 세 번째 경기. 이번 거는 넘어지지 않고 잘해야 될 텐데. 앞에처럼 넘어지면은 좀 억울해요. 오, 나 혼자, 아, 같이 잘 뛰어넘었어. 아, 못하고 탔어, 탔어, 탔어. 밑으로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이왕이면 있는 코스니까 타면 더 좋겠죠? 이거 올라갈 수 있나? 어떻게 될까 과연? <laughs> 큰 사고 났는데? <laughs> 아, 그래도 앞에 경기 때문에 1위를 했어요. 첫눈은 어떤 경기일까요? 아, 이 눈길이라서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옆에 엄청 좋은 차도 왔어요. 아무래도 눈길이라서 그런지 다른 차들에 비해서 힘을 못 내네요. 다른 차들은 바퀴나 뭐 그런 게 되게 좋은데? 완주만 해도 못 올라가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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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 했다가 다시. 오, 올라갔어. 잘했어. 그래, 그래, 잘했어, 잘했어. 완주가 어디야? 잘했어. 오, 다들 들어갔네. 다들 엄청 잘하는 사람들만 왔어요.
3, 2, 1, go!
하긴 차들이 일단 나랑 비교가 안 된다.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. 하긴 눈길 정도를 달리려면 이런 차 갖고는 좀 무리긴 하지. 오, 또 안 됐어. 아, 여기 못 넘어가네 계속. 자, 다시 앞으로.
또 못 넘어갔어. 가자, 가자, 가자. 넘어가봐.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자자, 용기 잃지 말고 끝까지. 차가 차이 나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<laughs> 그래도 골이 냈다. 장하다, 장해. 야, 한 번을 못하고 전부 다 꼴등을 했네. 야, 변수가 안 생기네. 애들이 되게 잘하네. 넘어진 애도 없고. <laughs> 시작하자마자 넘어져 버렸네. 아쉽다, 진짜 아쉬워. 자, 가장 무난한 힐클라임 컵 한번 가볼까요? 눈썰미가 있는 분들은 보셨지만 제가 스쿠터를 장만했어요. 스쿠터를. 브론즈3 가니까 스쿠터가 열렸는데 이게 뭐 금액 단위는 모르겠지만 5,000 뭐 골드? 이걸 줘야 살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업그레이드 안 하고 열심히 이렇게 돈을 모아갖고 스쿠터를 샀는데, 일단 돈이 좀 있으니까 레벨을 먼저 좀 올려볼게요. 엔진도 올리고 접지력도 올리고 서스펜션도 올리고 균형도 올리고 엔진 다시 하나, 엔진 1500이야? 아, 돈이 없네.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
3, 2, 1, go!
아, 차를 뭐 새로 얻어도 다시 전부 다 업그레이드를 다시 해야 되는구나. 차랑 비교해서 오토바이가 과연 잘 달릴 수 있을지. 오토바이라기보다는 뭐 스쿠터니까. 자, 힘을 내, 힘을 내. 스쿠터라고 뭐 차한테 지란 법 있나? 일단 무난히 2위로 한번 이제 시작해 봅니다.
New record. 3, 2, 1, go!
스쿠터가 업그레이드 한다고 뭐 엄청나게 좋아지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. <laughs> 애 떨어지겠다 저거. <laughs> 그죠? 오, 1위 했어, 1위.
New record.
토탈 1위. 훌륭합니다.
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새로운 코스와 스쿠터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 또 즐겁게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